예, 카페 미셸입니다. 지금 샤부시 지금 좀 손님이 좀 풀이라서 한 15분 기다려야 한다네요. 뭐 15분은 뭐 기다릴 수 있는 거예요. 잠깐 밖에 나왔습니다. 분수대 보시면은 이거 시원하게 보이시죠? 와, 오, 보기만 해도 시원합니다. 와, 아, 좋네요. 예, 유튜브 오셔가지고 구독 및 좋아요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저희가 자리가 나왔네요. 이제 들어갈게요. 예. 뭐 샤부시는 다들 아시죠? 여기 육수로 해가지고 아저씨 뭐 드시는 거 아시죠? 네, 웬만해서 회전식으로 이제 초밥도 있어. 회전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뭐 이렇게 각종 이제 양념을 이제 또 이제 골라서 이제 먹을 수 있는 겁니다. 종류별로 많습니다.
เมนูพรีเมียมที่ลูกค้าสแกนสั่งอาหารนะคะ ค่ะ สแกนค่ะ ก็เข้าไลน์หรือเปล่าคะ
자, 영상은 잠시 접고요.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카페 미셸이었습니다. 예.